어, 여기까지 닿네. 뭐야.
오, 진짜.
아, 이 새끼. <laughs> 총알에 뒤지게 잘 쏘네, 진짜. 아, 이 새끼는 어떻게 가해지를 이렇게 잘하는 거야. 아, 나 그냥 화가 나요.
나이스.
나 이게 맞는 중. 감안해야 돼. 죽었다.
썼고 망토.
야, 이 씨발. 개새끼야.
스킬 없다 이래. 이래. 오. 있네? 아니 이걸 1타를 더 치는 싸가지 없는 새끼가 어디 있어요. 안 큰일 나, 안 큰일 나. 안 아파, 안 아파. 이 정도는. 그냥. 네? 네? 니마?
야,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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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씨발. 오!
니마?
이거 못 잡겠네.
아 씨발 안 찼어.
와봐.
아 개새끼 진짜. 1초. 씨발. 1초 개새끼. 아니 근데 나 혹시 왜 죽음?
나가.
리얼. 이거 어떻게 이겼냐?
나가.
아니, 감안해도 말이 안 되잖아. <laughs>
그니까.
나이스.
이게
오. 낙댐이냐?
그게 다나.
아니 지랄 진짜로.
어?
근데 또
가짜팀 같은데. 이들 씨발 또
어허, 야, 교통사고. 괜찮냐?
안 괜찮은데?
아, 씨발, 됐다. 해. 가능?
죽어 나 죽어 나 죽어.
그냥 보내라.
아니 씨발 이게?
아. 아 지랄.
어, 미안. 근데 어차피 그 티르야, 그거. 조심해야 돼.
아 어쩔 수 없어.
이겼는데 왜 나 이 차이 때문에 내가 좀
오늘 춘현이 <laughs> 컨트롤은 최고전데.
존나 많다 그냥 씨발. <laughs>
<laughs> 승리운이 병신이네. 올패배 아니야, 지금?
이기는 거 의다.
아우, 씨발, 사중평타, 이 개새끼 그냥 존나 아프네.
개사기네.
아이고, 호호! 호호! 아우, 내 반피!
어우 후후 아니 너도 만렙 또 오케이 여기
아, 미친년.
날개로
<laughs> 야, 이거 못 살린다.
개 아픈데?
그냥 죽어라.
그 원팀이야.
어떻게 구할 방법이 없어. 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 써 보세요. 안녕하세요.
개새끼들아. 에미. <laughs> 혼자 있고 싶으니까. 아, 씨발.
<laughs> 얼티가 없네.
왠지 킬 뜨더라, 씨발. 얼탱이가 없네. 이순신 킬이 왜 뜨나 했다. 큰거 한방 쏠 타이밍에 김남웅이 개새끼냐.
개 아파요, 개 아파요.
아우, 나 열심히 살렸는데, 새끼. 괜찮냐?
이게 안 떨어져?
안 좋은데 이러면은? 나 떨어짐.
에, 사려, 사려, 사려. 야, 피해.
오, 씨, 좆될 뻔했다, 진짜.
나도 소프.
야, 온다, 온다. 아우, 이 도라이 새끼, 이거.
아, 미친 새끼인가 이거? 어 씨발 잘못 껐어. 나 이거 헬 아 씨발!
엠마.
나이스.
아 진짜. <laughs>
나이스.
<laughs> 나이스.